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아, 최근에 원희룡도 있네, 있었네 라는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 경선 과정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 이 경선에서 뭐 일 위를 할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데 뭐 역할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어, 측면에서 오늘 우리 원희룡을 한번 칭찬해야 될지 한번 짚어보입시다. 어떻습니까?
원희룡 후보는 어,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어, 지지율 영 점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올 정도로 존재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음. 과연 컷오프, 일 차 컷오프에도 통과될지 안 될지 미지수였습니다.
일 차가, 일 차가 이 차, 이 차에, 이 차였지.
아니 일 차뿐만 아니라 뭐, 아, 이 차입니까?
음.
예.
이준석 뭐, 예, 아, 그때, 예, 그러네.
예, 예.
그러니까,
사 등 안에 들 거냐? 하고 이야기.
예,
네.
그래도 우리가 사 등 안에 들 거다 이야기했잖아.
그렇죠.
<laughs>
음.
그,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워낙 뭐 지지율은 그 저 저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이가 다 가져가 버리고 어, 거기에 황교안, 뭐 최재형 요까지 나왔지. 원희룡이가 그 위에 반열에는 올라가지를 못했거든요.
예, 물론 뭐 이 경선 과정에서 토론 과정에서 뭐 역할도 했습니다만은, 어, 뭐 전반적으로 야, 국힘에도 저런 인물이 있네, 뭐 이런 에, 계기를 만든 인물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사 강에서도 원래 당초 예상은 이 강 일 중 일 약이었어요.
예.
그 일 약이 원희룡 후보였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일약 지금 대장동 게이트가 터지면서 대장동 일 타 강사로 나서시면서 지금 떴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예,
참 아까운 인물입니다.
그래서 저 뭐 여러 가지, 근데 실제적으로 대장동 일 타 강사 되기 전에는
예. 음,
사실 미미했거든요. 지지율도 그렇고. 근데 이번 국감에서는 야당의 국감 스타 의원이 아무도 안 나왔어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이재명 뭐 지금 경기지사도 사실 뭐 선방했다고 하지만 국민들 눈에 비치기에는 여전히 그분이 아닌가 의심에 그 못 벗어났고, 그런 면에서 이번 국감의 가장 큰 스타는 원희룡 후보가 아닌가.
저 본인이 뭐 이제 검사 출신이기도 하고 수사에서의 어떤 기법이나 또 뭐 이 증거를 확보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로 이 수사 대상인 대장동을 잘 요약해서 쉽게 이제 풀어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잘 짚어냈죠, 그죠?
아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음.
예.
지금 이 강 일 중 일 약인데 음. 잘하면은 일 강 이 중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일 약은 제가 봤을 때는 매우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지역 출신인 유승민 후보가 일 약으로 음. 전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 뭐 그런 이제 에, 배경을 갖고 지금 뭐 어떤 면에서는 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 향후 이 국힘, 어, 경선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이나 홍준표와의 관계 이런 부분에서 어떤 역할을 또 수행할지 한번 예, 좀 집중적으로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문제는 정권 교체 아니겠습니까?
음.
아, 정권 교체인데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려고 하면은 어, 경선, 당내 경선에서 뛰었던 사람들이 다 원팀이 되어야 됩니다.
예.
근데 원팀이 되려면은 누군가는, 누군가는 어, 그, 다, 어, 주자의 캠프에서 뭐 진두지휘를 하든 어찌됐든 역할을 해줘야 돼요.
음.
그런데 어, 윤, 어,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이 세 분은 워낙 치열하게 인신공격도 하고 감정이 골이 깊어졌기 때문에 아마 원팀을 만들기는 힘들어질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이 원희룡 후보는 어느 누가 주자가 되든 원팀을 이루어낼 수가 있고 본인이 또 주자가 되어도 누구든 또 원팀을 이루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독특함을 느끼신 거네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요번에 경선 레이스를 펼치는 동안에 어느 특정 인물하고 집요하게 비난을 하거나 집요하게 공격을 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모범적인 경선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니요, 뭐 어떤 면에서 저희가 볼 때 뭐, 어, 홍준표 후보보다는 윤석열 후보 쪽으로 조금 더 케미를 맞춘 거 아닙니까?
저는 뭐 케미도 케미지만 저 개인적으로 그 지금 그 국민의힘 후보 네 명 지금 결선, 결선에 오른 네 명을 고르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가장 흠결이 적은 후보가 아닌가.
어떻습니까? 아, 아니? 음.
물론 뭐 원희룡 후보가 공부도 잘했어요. 전국 <laughs> 수주도 했고 학력고사가 그것도 일 등했고 뭐 서울대 갔도 일 등했다 하던가. 하여튼 머리는 머리, 예, 사법시험도 일 등하고 머리는 좋은 것 같아요.
뭐 아마 사법시험도 뭐 <laughs> 대단한 예, 예, 예.
시험은 잘 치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그 머리 좋은 애들이 대충 보면은 좀 재주는 좋은데 덕이 좀 부족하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재수 없다는 소리 듣거든요.
아니 그 재성박덕 이런
<laughs> 예, 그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사회가 이 풍토가요, 네.
이야기 하신 겁니까? 예.
잘난 놈을 못 보고 있어요. 네. 잘만, 잘난 놈을 키워주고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조금 잘났다 싶으면은 쥐어 밟고 몸 크게 자르는 거예요.
예.
원희룡 후보는 어, 이 양반이 고등학교 때부터 수석을 놓치질 않았는데 연합고사도 수석했지만은 서울대학교 입학도 수석을 했고 사법시험도 수석을 했고 그 다음에 선거를 다섯 번 치르는 동안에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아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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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하시죠.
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깝다는 게 처음에 아까 아깝다는 말씀을 했죠.
예, 예.
원희룡 후보가 이분이 공부의 신 아닙니까? 그럼 차라리 정치를 하지 말고 <laughs> 정말 후학을 지도하는 어떤 뭐 교육자가 됐다거나
<laughs> 그래서 지금 일타 강사로 나섰잖아. 일타 강사.
아니 다른 쪽으로 하면 인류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인물이 됐을 텐데 이 정치 이 시궁창에 들어와서 그래서 내가 이 아깝다는
<laughs>
자,
거예요.
아까 하지만은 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 이 참 그 일일 일실수, 뭐 일일 일 그 망언, 망언 아니고 실언이죠.
어, 예.
그렇게 하, 하, 할 정도로 사실 지금 그렇다고 해서 지금 태도도 문제예요. 저는 검찰 출신으로서 가지는 그 한계라고 생각하는데 그 아직 검찰총장이라든 이런 때를 못 벗었어요. 그게 목이 깁스가 안 풀려요.
음.
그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홍준표 후보는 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뭐 몇 차례 만나보고 예, 대화도 나눠보고 했습니다만은 이분이 이제 막말과 품위 없음에 대한 부분은 익히 알려진 부분이고, 특히 이공삼공 남성들한테는 지금 열화와 같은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만은 여성들한테는 완전히 전병인 후보거든요.
음.
그리고 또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난 체하고 재수없다, 뭐 포용력이 부족하다. 가장 결정적인 그런 TK 배신자 프레임을 못 벗어나고 있어요. 그게 사람도 좀, 좀 잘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상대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만약에 네 명 중에 고르라면은 원희룡을 고르는 게 좀 덜 쪽팔린다.
음. 자, 뭐, 어, 어쨌든 뭐 이 우리가 이제 두 분이 공통으로 어, 동의하시는 부분은 이 향후에 이제 보수의 자산이 좀 될 수 있다, 뭐 이런 쪽이신데, 근데 예, 예, 예.
나머지는 쪽팔리는데 덜 쪽팔린다. 어? 예. 음. 아니면 차차기도 노릴 수 있죠. 나이로 봐도 그렇고. 예.
근데 뭐 <clears throat> 지난 어, 홍준표 의원하고 에, 토론하는 과정이었나?
예.
하여튼 저는 한 번도 틀려본 적이 없었어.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까 뭐 계속 수석하고 했다는 뭐 그러니까 뭐 정말 우리가 이야기하는 팔자가 좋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한 번도 틀려본 적이 없다 이런 이야기는 조금은 예?
예. 음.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본인의 어떤 그 정말 이 지식 습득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뛰어난 어쨌든 그런 약점이 있지만 향후에 예.
그것까지 그런 그런 덕목까지 갖추면 이분은 성현이지요.
<laughs> 그렇죠.
인간이 아니고 <laughs> 성현이죠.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아니 일단은 사실 그 윤과 홍에 실망한 그 보수 지지층들이 그 원희룡 후보한테 지금 몰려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런 부분에서 그러고 이제 원희룡 후보 이분이 약간 또 어떻게 보면은 개혁 보수 내지는 뭐 그 유승민 의원하고 비슷한 노선을 걸었어요.
음.
바른정당에도 같이 갔고 한데 어떻게 보면은 근데 보수가 보기에서는 자기들의 어떤 아이콘으로 삼기에는 약간 보수에 대한 로열티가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측면이 있었거든요.
아, 예.
근데 이번에 이재명의 일타 강사로 나서면서 그 대장동 게이트 일타 강사로 나서면서 보수 쪽에서 아, 이 친구가 확실히 우리 편이구나 하는 부분을 각인시키면서 지금 뜬 것 같아요.
어. 음. 예.
예.
예, 뭐 지금 두 분이 계속 이 칭찬 레이스를 펼치기 위해서 저도 좀 칭찬 <laughs> 레이스에 에, 좀 들어가자면, 이건 뭐 이제 토론 과정에서 이렇게 보여준 그 내공 중에 뭐 경제라든가 또 뭐 전술핵이나 뭐 국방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에, 경험이나 노하우 뭐 또 지식도 상당히 갖고 있는 것으로 어, 이래 뭐 그걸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저는 이제, 예.
그러니까 뭐 이 양쪽 그 홍준표 의원이나 뭐 유승민 의원과의 토론에서도 안 밀리던데요. 예.
근데 저는 사실 밀리고 안 밀리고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홍준표 후보는 사실 그 콘텐츠가 없어요.
음.
그 뭐 윤과 홍에 대한 부분에서 사실 난 두 사람에 대해서는 콘텐츠가 없는 사람이 생각하니까 저부터 그거고 그 네 명 중에 그래도 괜찮은 콘텐츠를 가졌다.
<laughs> 예. 예. 예.
개혁 보수, 따뜻한 보수를 주장하고 있었던 유승민 후보를 틀어버렸거든요.
예, 그렇죠.
난 그 부분에서 저는 인상 깊었어요.
참, 음, 음. 예, 인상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하니까 국회의원을 사선식이라 하면서 원내대표도 하면서 한 게 뭐냐.
예. 음.
그래서 그걸 찔러버리니까 바로 찔러버리니까 유승민 후보가 어버버 해버렸거든요.
음.
그럼 내가 못한 게 뭐였냐. 이제, 이제 답변이 공하니까 내가 못한 게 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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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랬는데 그거를 네가 뭐 사선도 하고 원내대표도 하고 자랑하는데 한 게 뭐냐고 찔러버리니까 할 말이 없어진 거죠.
예. 음, 음, 음.
난 그런 부분에서 아주 그 상대의 위크 포인트를 제대로 짚고 갔다. 일 대일 토론에서. 예.
근데 음.
예, 자, 자, 어, 뭐, 아, 뭐 또 이야기하실,
아니 저는
예.
예, 예.
그 하나 그 분명하게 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네 사람의 지금 어, 그 경선자 중에 원희룡 후보가 이 등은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 등 아니면 이 등.
이 등?
일 등 아니면 이 등을 한다고 봅니다.
어, 일 등 누군데, 그러면?
자, 정치, 아, 그러니까 일 등은 뭐, 그러니까 일 등을 할 수도 있는데 일 등이 안 되면 이 등은 한다고 봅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그게 뭐냐면은 어, 다른 후보들은 일 등 아니면 꼴찌입니다. 정치에서 당선이 안 되면은 꼴찌거든요.
아, 표현은,
아,
그러니까 또 아니면 뭐, 뭡니다.
표현이 뭐죠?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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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아니면 뭔데?
아,
그러니까 또 아니면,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윤석열 후보나 홍준표 후보나 유승민 후보는 요번에 어, 대선 주자가 되지 않으면은 정치적으로 완전히 회복 불가능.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나오기도 힘들고, 어, 그래, 그래 됩니다. 그렇지만은 원희룡 후보는 일 등이 되면은 대통령까지 갈 수도 있고 일 등이 안 되더라도 당내에서나 정치적으로 그대로 힘을 가지고 간다.
음. 자, 조, 자, 뭐 너무 큰 미래라 뭐 이런 부분, 우리 자산이라는 부분은 뭐 이미 이, 저 인정했으니까. 자, 현실적인 에, 이 현 경선 국면에서 한번 짚어보입시다.
음, 예.
조금 더 먼 미래를 말씀 먼저 이야기하죠. 아까 이제 원희룡 어, 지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떤 후보가 확정되든 선대위원장을 충분히 맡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나이도 제일 어리고.
예, 예. 뭐 그러면 역할을 잘해.
그 뭐 누구 밑에 들어가서 선대위원장을 하더라도 쪽도 안 팔리고.
어, 잘할 것 같아요.
<laughs> 그 부분에서 잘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거의 저는 사실
아, 그래요. 어떤, 그러니까 선대위원장이 해야 될 역할, 뭐 정치적 투쟁이라든가 또 뭐 전체 그 지지자들을 뭐 모으는 역할 이런 부분.
아니 근데 원 후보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정치 경험도 사실 녹록찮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국회의원도 했고 사실 제주지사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원 지사가 행정 경험도 있는데다가 의원 생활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그 제가 봤을 때 윤 후보라든가 홍준표 후보는 사실 콘텐츠가 없는 분들이거든요.
음, 행정 경험도 있고, 예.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보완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부, 역할이 있어요.
어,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상충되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비슷한 이미지인데다가 물론 유승민 후보 갖지 못한 여러 가지 어떤 그 친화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유승민 후보보다는 낫다.
음, 음.
아직도 그 수재로서의 어떤 약간 그 재수 없으면 비슷한 측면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원희룡 후보가 윤석열 후보라든가 홍준표 후보의 약점을 음. 보완해 줄 수 있는 그 선대위원장이 될 수 있다.
아. 자, 좋습니다.
네.
뭐, 그, 뭐, 어느 정도 답은 나온 것 같은데, 간지남께서는 우리 이제 홍 반장께서 봤을 때, 우리 뭐 이 이제 하나의 뭐 예상 질문입니다만은, 그 선대위원장, 누구의 선대위원장 하는 것이 가장 어울릴까요?
제가 볼 때는 그 답부터
<laughs>
<laughs> 이게 아주
어,
예,
유도성 질문인데 누가 될 것
아니 그 답부터
예, 예, 예,
같느냐는 유도성 질문인데.
말씀드리고 어, 제가 또 이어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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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답은 윤석열 후보가 됐을 때 아, 가장 역할이 나온다.
아,
왜냐하면은 그렇죠.
케미가 이루어질 수 있다. 예.
케미가 이루어지죠. 그동안에 보여준 모습도 그렇지만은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당, 어, 대권 주자가 된다면은 어, 나름대로 서포트를 해주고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만약에 그림을 바꿔서 윤, 윤석열 후보가 대선 주자가 됐는데 음. 거기에 홍준표 후보나 유승민 후보가 <laughs> 거기서 만약에 <laughs> 주자를 뭐 도우는 역할을 한다? 그림이 좀 우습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나는 그걸 보고요.
조금 그래요.
자, 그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원희룡 후보가 만약에 일 등이 안 되고 이 등이 됐을 경우에, 그 이 등이 됐을, 그러니까 일 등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 이분의 역할이 뭐냐.
그 상, 상상을 해보니 그러네. 예. 음, 음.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가깝게는 이낙연 후보가 사퇴한 종로에 출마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음.
저는 그것보다는 네. 오히려 어찌됐든 어, 국민의힘은 정계 개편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당이 개편됩니다. 여기서 제가 볼 때는 당대표를 한번 어, 바라볼 수도 있다. 요번에 주자가 되지 않으면은 이 정도 어, 수준이 원희룡 어, 후보 정도 되면은 어, 당 내에서도 어, 사무총장까지 했죠.
예.
뭐 당의 최고위원도 했고 음. 다양한 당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급 되면은 아마 어, 그 뭐 당 대표로도 어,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음. 예, 좋습니다. 자, 어, 이제 어, 조금 더 앞당기겠습니다. 어, 지금 이 경선 과정에서 예. 결국 이제 에, 어느 쪽으로 표가 몰리는 과정에서 에, 원희룡 후보의 표가 뭐 누구에게 누구 표를 잠식하느냐 이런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뭐 이 어, 선거인단이나 표의, 표는 이제 확정되어 있는 어, 것이라서 그래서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현재 에, 홍준표 어, 후보 또 원희룡, 아, 저, 저 윤석열 후보 중에 그 표의 어떤 이제 원희룡 후보가 갖고 있는 지지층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어느 표를 잠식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 부분 한번 어, 이야기하면서 오늘 원희룡 지사에 대한 칭찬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우리가 어, 인물 구도 바람 이렇게 대선 또 이야기하는데 구도에서는 또 지역 세대 이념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념적인 측면에서 원희룡 후보는 유승민 후보하고 겹쳐요. 아마 그런 부분에서 유승민 후보의 표를 갉아먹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세대 기반에서는 저는 홍준표 후보의 이공삼공 이 층들을 저는 그 타격을 줄 거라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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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이분이 사실 뭐 지역 구도로 봤을 때는 제주라는 부분이, 그리고 사실 뭐 크게 제주는 표의 득표의 지역적인 그 기반은 굉장히 취약한 부분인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홍준표 후보하고 유승민 후보한테 타격을 줄 수 있다.
지역. 음, 음. 아, 그러면 뭐,
이 올라갈 수. 그러면서 이미 저는 어 여러 측면에서 어 유승민 후보를 제쳤다. 아, 유승민 후보는 지금 뭐 제가 봤을 때 다음에 제가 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만은 적어도 일 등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등, 삼 등은 할 수 있다.
음, 간지남께서 이념에서도 그러하고, 어, 세대에서도 그러하고, 뭐 지역은 뭐 미미하다고 하는데, 뭐 동의하십니까? 뭐 어떻습니까?
저도, 어, 저도 동의합니다.
예.
이, 저, 이 원희룡 후보 본인이 에, 그렇게 수석을 어, 거듭하고 했지만은 결국 학교 다닐 때는 학생운동도 했고 노동운동도 했고 그 다음에 어, 정치적으로도 사실은 어, 야권에 있는 인사, 어, 여권에 있는 인사들하고도 아주 밀접하게 이, 이 원래 정치에 입문한 게 김부겸 저, 저, 지금 국무총리 권유로 이, 입문을 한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여, 여권에 있는 인사들하고도 아주 많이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정체성이라는 게 에, 수구 꼴통, 보수 꼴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도적인 입장, 어떤 그 이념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은 그게 유승민 후보의 표를 잠식한다는 게 맞죠.
음,
그 다음에 세대간으로 봤을 때도 어, 이분이 에, 젊은 층 쪽으로 뭐 저 뭡니까 이 저, 저, 온라인 게임도 하고 나름대로 이 젊은 층하고 유대가 되는 그런 어, 뭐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를 잠식하고 있다.
음,
뭐 그렇게 에, 저도 봐집니다.
예.
예.
예, 뭐, 어, 뭐 시간이 그렇습니다. 어, 자, 어, 오늘 원희룡 어, 후보에 대한 이제 뭐 분석 겸 향후 전망을 해봤습니다. 뭐 국힘이 어, 소위 말하는 국힘의 품격을 어, 올리고 있는 후보이기도 하고 향후 또 어, 나중에 본선 대선에 여러 역할을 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을 해봤습니다.
사회자님, 마치려고 하시죠.
예. 어, 예, 지금 마, 맞죠?
꼭, 꼭, 꼭 마칠라 할 때 꼭 한마디 하려고 하더라.
예, 예, 지금 십팔 분입니다.
예, 꼭, 아, 이럴, 이럴 때 이제 스포트를 좀 봤거든요.
<laughs> 예, 하십시오.
아, 우리가 정치 지도자 등록이 지금은 음, 정치판이 오팔육 세대가 지금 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오팔육이 에, 정치 지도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 그래도 광역단체장 정도를 한 분들을 우리가 어, 주자 정도의 급으로 봐줍니다. 음. 그렇게 봤을 때 제가 뭐 여당의 쪽에 있는 인물들을 거론하고 싶지는 않고요. 야당으로 봤을 때는 지금 그, 그 당, 광역단체, 오팔육에서 광역단체장을 한 사람이 남경필 씨가 있었는데, 남경필 씨는 이제 정치적으로 생명을 잃었다 봐지고요. 어, 그 다음에 오세훈 씨가 있고 김태호 씨가 있고 권영진 씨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원희룡 지사하고 같이 어, 대권 주자급이죠. 그렇게 봤을 때는 어, 몇 안 되는 우리 보수에서 희망을 걸어야 될 사람들이 몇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우리 시청자들이나 전 국민들이 우리 보수층에서는 눈여겨 봐주고 또 어, 채찍보다는 일단은 클 수 있는 희망과 용기와 꿈을 이분들한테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수가 제일 못하는 게요. 조금만 똑똑하다 싶으면 밟고 꺾고 나무라고 하는데, 이제는 이런 분들을 좀 우리가, 우리 보수가 좀 키워내야 된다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뭐 지, 마무리 홍 반장님이 마무리 말씀을 들어보니까 또 뭐 정치적 지향점을 하나 다시 구하신 것 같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